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21절 말씀 찾으셨으면 저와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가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에 이름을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네 입술로 만지라. 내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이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인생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수도 없이 응답해 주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삶의 곳곳마다 나의 간절한 기도가 이루어짐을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과거를 생각했을 때 알 수 있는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함으로 약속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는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은혜를 채워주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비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품에 안길 수 있고 분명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 기도를 통해 또 새벽 예배를 통해 저와 여러분의 삶이 기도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기도의 은혜가 채워지는 가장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기도도 앞서면 안 된다는 것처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마음 가운데 더 확신이 생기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오늘 10절 말씀부터 시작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메신저를 다니엘에게 보냅니다. 12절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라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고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다니엘이 기도하던 첫날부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을 전달되는 그 시간이 3주가 걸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 응답이 지체되었는가 보면은 13절 말씀에 보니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사 왕국의 군주의 표현은 이 사탄, 그 악한 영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악한 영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방해한 것이죠. 그런데 미가엘 천사장의 도움으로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미가엘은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군대입니다. 군대 장관의 역할의 천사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악한 영의 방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마지막 날에 이 악한 영은 분명히 심판을 받고 소멸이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있는 한 이 악한 영은 끊임없이 쉬지 않고 굶주린 사자처럼 우리에게 매 순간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다니엘이 작정하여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이 악한 영도 더 크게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한 작정하고 기도할 때에 분명히 악한 영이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와가지고 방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이 작정하며 기도하는 순간부터 그 동시에 시험이 찾아오고 그랬지만 하나님의 뜻은 기도할 때 시험이 찾아오지만 시험이 있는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이전보다 더 성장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작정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왜 시험이 이렇게 벌써부터 찾아왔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 시간을 통해서 더 기도함으로 더 하나님께서 나를 성숙하게 만드시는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무엇을 해야 되냐면 도움을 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악한 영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하나님보다 문제가 더 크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악한 영은 분명히 이 문제를 더 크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니 다니엘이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께 기도했는지 볼 수 있는데요. 스스로 겸비하며 기도하며 결심하기로 작정했다고 합니다. 이 겸비라는 사실은 겸손히 자기를 낮추었다는 사실이요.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는 이 땅에 한계를 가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연결되는 아주 귀한 방법이죠. 겸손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제품에는 모든 제품에 설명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어느 정도는 기계를 만질 수 있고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능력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계치가 다가올 때가 있어요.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깨달았던 게 이 유모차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이 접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가? 한번 손녀들의 그 유모차를 한번 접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려워요. 근데 끌고 다니다가 당연히 접을 수 있을 줄 알고 그냥 끌고 나갔는데 이게 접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번은 부셔질 뻔했고 한 번은 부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이게 안 접히니까 차에는 넣어야 되니까 그냥 통째로 다 넣어버린 거예요.
근데 집에 와가지고 설명서를 보니까 버튼 두 개만 딱 누르면 됐거든요. 버튼 두 개 딱딱만 누르면 됐는데 그 순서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두 개를 순서를 눌러보니까 그냥 깜짝같이 그냥 접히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인간에게도 사용 설명서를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어요. 그 사용 설명서는 정확하게 또 아주 귀한 방법으로 하나님 알려주신 게 바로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정확한 설명을 우리가 보고 깨달았을 때, 여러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내 생각, 내 방법대로 먼저 나아가기 때문에 이 응답이 잘 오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주신 그 방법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응답이 지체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구한 우리의 기도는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그분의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의 뜻을 붙잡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분명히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 이 하루의 시작이 분명히 우리의 말씀으로 시작되었고 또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선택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택으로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그리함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응답의 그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 갖고 찬송가 364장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이 시간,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우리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참되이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악한 영의 방해로 기도의 응답이 늦춰질 수도 있지만 결코 하나님은 연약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승리하시고 응답을 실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응답이 늦어짐에도 성도인 우리에게 분명히 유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응답이 늦어질수록 우리가 기도함으로 더 유익된 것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스스로 겸비하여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자들로 주님 세워달라고 기도하시고, 내년 계획을 위해 기도원에 올라가 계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 겸비하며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스스로를 낮추고 하나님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는 악한 영의 하나님 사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기도의 응답이 지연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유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분명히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고 기도의 응답을 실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늦어짐에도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교제와 친밀함이 하나님 더욱더 유익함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겸비하며 스스로 낮추며 기도하는 그 모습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이 새벽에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주님 겸비하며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마음판을 새기며 또 하나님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겸손한 자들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의 시간들로 하나님 믿음의 시간으로 하나님 성장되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스스로 낮추는 자들 가운데 더욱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말 가운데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언제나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악한 하나님의 마귀 사탄들이 우리를 하나님 넘어뜨려 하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대적할 수 있는 힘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승리할 수 있는 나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더욱더 친밀한 만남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교제로 인하여서 하나님 믿음으로 더욱더 성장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으로 이끌림 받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이 하루를 기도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 시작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승리케 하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시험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신실한 마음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